칠 조 믿음의 유일한 규칙이 되기에 충분한 성경. 우리는 거룩한 성경이 하나님의 뜻을 완전히 담고 있으며 인간이 구원에 이르기 위해 믿어야 할 모든 것을 충분히 가르치고 있다고 믿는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예배의 모든 방식이 성경에 전체적으로 기록되어 있으므로 누구라도 우리가 지금 성경에서 배우고 있는 것과 다르게 가르치는 것은 그 사람이 사도라 할지라도 불법이다. 사도 바울의 말씀처럼 하늘로부터 온 천사라도 그럴 수 없다. 하나님의 말씀에 무엇이라도 더하거나 빼는 것이 금지되어 있으므로 이로써 말씀에서 나온 교리가 모든 면에서 가장 완벽하고 완전하다는 사실이 분명히 드러난다. 우리는 아무리 거룩한 인간이 쓴 글이라 할지라도 인간의 글과 하나님의 성경에 동등한 가치를 두지 않으며 또한 인간의 전통, 많은 사람의 지지, 오래된 지혜, 시대적, 인간적 계승, 공의회, 법령이나 규칙 등을 하나님의 진리와 동등한 가치를 가진 것으로 여겨서도 안 된다. 왜냐하면 진리는 모든 것보다 뛰어나기 때문이며 모든 인간은 거짓말쟁이이고 헛됨 그 자체보다 헛된 존재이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우리는 온 마음을 다하여 이 무오한 규칙과 일치하지 않는 모든 것을 거부해야 한다. 사도들도 그 영들이 하나님께 속하여 있는지 시험하여 보아라. 또한 누가 이 교훈을 가지지 않고 너희에게 나아가면 그를 집안으로 들이지도 말고 그에게 인사도 하지 마라 라고 가르쳤다. 성경은 거룩합니다. 벨직 신앙고백서 제칠 조는 다음과 같이 이어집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예배의 모든 방식이 성경에 전체적으로 기록되어 있으므로 누구라도 우리가 지금 성경에서 배우고 있는 것과 다르게 가르치는 것은 그 사람이 사도라 할지라도 불법이다. 사도 바울의 말씀처럼 하늘로부터 온 천사라도 그럴 수 없다.
하나님의 말씀에 무엇이라도 더하거나 빼는 것이 금지되어 있으므로 이 명령 자체가 말씀에서 나온 교리가 모든 면에서 가장 완벽하고 완전하다는 사실을 분명히 드러낸다. 하나님의 말씀이 완전하기 때문에 우리는 아무것도 더하거나 빼서는 안 됩니다. 이를 어기는 자에 대해 사도 바울은 갈라디아서 일 장 팔 절에서 다음과 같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만일 우리나 혹 하늘로부터 온 천사라도 우리가 너희에게 전한 복음 외에 다른 복음을 전한다면 저주를 받아야 마땅하다. 만일 우리가 다른 복음을 전한다면 계시록 이십이 장 십팔 절부터 십구 절의 경고를 자초하게 될 것입니다. 나는 이 책의 예언의 말씀들을 듣는 모든 이에게 증언한다. 누구든지 이것에 무엇을 더하면 하나님께서 이 책에 기록된 재앙들을 그에게 더하실 것이고, 만일 누구든지 이 예언의 책의 말씀들에서 삭제하면 하나님께서 이 책에 기록되어 있는 생명나무와 기록한 성에 참여할 그의 몫을 없애버리실 것이다. 이것은 매우 강한 말씀이며 심각한 문제입니다. 만일 누군가 이것은 나의 취향이 아니다, 또는 나는 그렇게 믿지 않아, 나는 조금 다른 방식으로 믿을 거야 라고 말한다면 그들은 이 책의 말씀들에서 무엇인가를 제하는 것이며 그 결과는 끔찍한 것입니다. 만일 우리가 말씀에 무엇인가를 더하면서 그것을 새로운 계시라고 주장한다면, 또는 말씀의 권위에 인간의 조언이나 인간의 전통의 권위를 더하려고 한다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이 책에 적혀있는 재앙을 더하실 것입니다. 이미 살펴보았듯이 벨직 신앙고백서는 우선적으로 로마 교회의 모든 잘못에 대항하여 싸우고 있습니다. 한편으로 로마 가톨릭 교회는 성경의 분명한 가르침을 모호하게 만든 장본인입니다. 수세기 동안 그들은 일반 사람들이 가르침을 받지 못하게 했고, 오늘날까지도 오직 교회만이 성경을 해석할 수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만일 여러분이 로마 가톨릭교 사람과 이야기하게 된다면 그들의 빈약한 성경 지식에 대해 깜짝 놀라게 될 것입니다.
수세기 동안 로마 가톨릭 교회는 일반 사람들이 성경을 읽지 못하도록 또한 독립적으로 생각하지 못하도록 막아왔습니다. 그 결과가 무엇입니까? 성경에 대한 무지입니다. 로마 교회는 교회의 선원들과 교황들의 말을 말씀에 더했는데 그들은 자신들이 성령의 권위를 힘입어 오류 없이 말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사실 서론에서 언급했듯이 로마 교회는 교회의 전통을 말씀의 가르침 위에 올려놓고 있습니다. 그들은 말씀이 거룩하다는 사실과 우리가 그 말씀을 조작해서는 안 된다는 사실을 잊었습니다. 잊은 것이 아니라면 최소한 무시했습니다. 말씀은 완전하기 때문에 거룩합니다. 말씀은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이기 때문에 거룩합니다. 말씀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목적으로 합니다. 말씀은 전적으로 죄인들을 하나님께 돌아오게 하기 위해 바쳐진 것입니다. 그러므로 만일 우리가 말씀에 무엇인가를 더한다면 우리는 말씀의 거룩하심에 감히 손을 대고 있는 것입니다.
My soul he doth restore again, and me to walk doth make within the paths of righteousness, even for his own name's sake.